야, 뭐야? 예? 한국인이세요? 와, 안녕하세요. 저요? 그냥 BJ 와이퍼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예, 예. 와, 반갑습니다. 신기하다. Hello? You know 앙코르 마켓.
I know.
$1. $1.
Okay, okay.
오케이? Let's go. $1.
Yeah, yeah.
오케이. Let's go, brother.
Yeah, brother. Okay,
Thank you. $1, 오케이? Yeah.
Okay, happy day.
오, 야, 아침이라 그런 거야. 사람 많네. 오, 야, 머리 감아. Hello. <laughs> 야, 야, 잠깐만. 야, 벌레 컷 당했는데? 아, 나 신발 좀 하나 좀 사긴 해야 되는데. 아, 씨. 아, 씨, 크록스, 씨. 야, 뭐야, 루이비통이야. 도라에몽, 구찌. 야, 이거 얼마야? 코치도 있어. 야, 뭐야, 짭퉁샵이야? 이런 거 말고 좀 짭퉁 옷 같은 거는 없나? 짭퉁 가서 발렌시아가 뭐 있나 없나 보자. 구찌나 티셔츠. 야, 짭퉁 매장 좀 찾아보자. 발렌시아가, 구찌, 아디다스. 아디다스 모른다고? 여기 아디다스 써있는데? I don't know? 야, 아디다스가 저기 써있는데. 기다려봐. 야, 야, 지방시? 야, 여기 아니냐? You know 발렌시아가? You know 지방시? 지방시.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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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지방시.
ជីវ៉ាន់ស៊ី គាត់ថាគាត់ចង់បានអាជីវ៉ាន់ស៊ីនេះ
Yeah, I want. Another 티셔츠.
បងមាន
야, 흰색도 있어. 오, 야, 뭐야.
Another color color
뒤에도 있었어. 예, 예, 예. And 구찌?
No have.
Don't have? 야, 기다려봐. 또 뭐 있어? 아, 리바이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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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크로커다일. 오케이, 오케이. How much? $1.
$15.
50? 야, 기다려봐. 지방시 조금 이쁘지 않아? 지방시 $3. No? How much? 15? Too expensive. Good quality? Only 15? 오케이. 15달러, 그러니까 15,000원인 건데 솔직히 티 한 장에, 야, 잠깐만. 여기는 왜 이렇게 속옷이 이게 이런 데서 찐이 있을 수 있다고? 그거는 말이 안 돼. 다 그냥 짭이야. 무슨 찐이 들어와 여기. 그래, 있을 수 있겠다. 누군가 실수해서. 선글라스 하나 사자고? 선글라스? Hello. 아니야, 이런 느낌 아니야. 너 변태스러워. 오, 왜. 야, 뭐야, 야, 구찌 써있는데 이거 찐이야? 어디, 야, 이런 거. Real 구찌? 다 그냥 짭이야.
야, 이거, 야, 이거 진짜로, 야, 이거 너무 변태 같잖아. 야, 이거는 좀, 야, 이거 진짜 변태 아니냐? 아, 무슨 뭐 내가 뭐 범죄자도 아니고. <laughs> 야, 컬러 안경 써야 돼. 컬러 안경 써야 돼, 형들. This.
$65.
What?
65.
오케이, look, look. 근데도 65,000원인 거야. 그래, 이런 가벼운 느낌, 이런 게 좋지. 이거 좀 괜찮아 보이죠? 아니면 이제 좀 이런 거나. 이거는 내가 눈이 아프다, 형들. 이거 보여? 거울이지, 형들. 택시기사님이라고. 어? 이거는 어때요? 아싸리 그냥. 나 진짜 이거, 야, 이거 어디 뭐 범죄자 아니냐, 진짜? 엄마 그냥 뭘 써도 변태 같아? 이거는 그냥 마음에 드는데, 형들? 약간 좀 깐지나잖아. 오케이. 나 가요. 40, 40. 비싸요. <laughs> 오케이. 일단은 톡톡이 타가지고 톤레삽 호수로 좀 가보자. 오케이, 일단 톤레삽 how much? 5달러.
Yeah, $8. Go come back.
아, 오케이.
Yeah.
왔다리 갔다리 도와준대. 예, 예. Baby. 우린 거부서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예, 예, 예. 예, 나는 태국에 왔어. 근데 어디까지 오는 거야? Where are you going? 야, 공장 뭐야? 야, 공장 뭐야? We together going. 야, 이거 맞냐? 야, 똥물 아니냐 이거? Excuse me. Crocodile in here?
Yeah, crocodile.
Crocodile. 뭐야? 야, 있다는데? 오, 씨발. 일단 나가자. Excuse me. Here, here. 야, 똥물 X네. Hello? Okay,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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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Hello? 뭐야, 닭 뭐야? Hello? Nice to meet you. I'm just looking. Yeah. Okay. 와, 야, 위험하다. Go. 오. 와, 야, 이거. 와, 이거. Hello. 와, 엄마. 야, 이게 수상가옥이잖아. 야, 이거 한번 누워볼까? 야, 이게 뭐야? 벤치가 이거 왜 있어? 위험하게. Nice to meet you. I want try. Yeah. 와, 야, 이거 맞냐? 오. <laughs> Wow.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to meet you. 응? Okay. You. Me, me.
점님이 레드벌룬 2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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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흔들린다. 오케이, 오케이. Finish. 네, 기다려봐. 입수 좀 한방 하게. 똥냄새 존나 나거든요? 그래도 입수 한방 하게. Swim.
Yeah.
디?
나 톤레삽.
There? Together, together. 오케이?
Okay.
Come on, come on. 야, 애들이 다 알려줘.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오케이, 와이퍼 해적단 따라와. 그냥 크루 하나 만들겠습니다. 와적단. 오케이. 자전거 타고. 대장님은 이런 차 타고, 너희들은 이제 자전거 타고. 야, 근데 물 색깔이 그냥 진짜 진짜 찐 똥물이네. 그냥 뒤집었네. 이런데 물고기는 살아? 어부 이제 형누나들이 되게 많네. 네, 수영해도 되냐? 네, 뒤질 것 같은데. 보스, 보스, you.
예?
오케이? 근데 지금 보스한테 가방 맡겨야 되거든?
예.
가방 맡기면 안 돼? 아, 근데 가방 맡기면 이 아저씨 튈 것 같아, 형들. 아, 진짜로. 입수는 해야 되는데.
1 dollar.
What?
$1.
$1? $1? Together swim $1. $1. 오케이? Sir, really.
네,
My bag important. I'm police, Korean police. You know? The this camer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 Korean pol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don't touch my bag.
No, no problem.
No problem.
Yeah, no problem.
Come on, 따라와. $1, $1, 오케이? Come on, let's go. 오, 야, 뭐야? 오, 야, 뭐야? 오전. Oh my god, 야, 똥! 야, 진짜 똥이야. 아, 아, 똥! 아, 똥물. 아! 야, 똥 아니야, 이거? 아, 아, one more time, one more time. Go! 어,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Go, go! Go, attack! Attack! 야, 기사님 어딨어? 야, 뭐야? Together, drink. 아, come on, come on. 콜라, 콜라.
Coca.
예, two, two, $1. Come on.
ផឹកទេ
어? No?
យកហើយផឹកអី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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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How much?
យកបាន4 អ ណា2ដុល្លារណៅ
Four, four, $2. $2. Water, water.
អាពី
How much? How much?
2ដុល្លា $2.
2달러?
Yeah.
어, 뭐야, 왜 이 형이 내는데? 야, 뭐야? How much? 1,000원 뭐야? 2달러가 야, 많이.
បងថ្លៃយ៉ាម៉ាន
아, 형 내가 나 이따 내가 달러 줄게. 아, excuse me. 어, wash. 야, 얘네들 이거 잘 먹고 있어요. 오. 어. 아. 몸 좀 헹굴게.
My God.
My God. 야, 물이 뜨거워.
បាទ ទឹកនេះទឹកសុទ្ធ
$1?
$1.
Thank you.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ហើយទៅស្រួ ល
Thank you.
Thank you.
You, come on.
Thank you.
뭐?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어. Drink 2달러?
$3.
와, 3달러. 2달러도 비싸구만.
Okay, 2000.
이거 change. Change only 달러. 가자.
Okay.
오케이, let's go.
Yeah.
야, 기다려봐. 가기 전에 형들 똥꼬쇼 한 번만 하고 가자. Come on, come on. Dancing. 오케이? 0, 4, 0, 4,
하니 하트님이 별풍선 3개를 선물했습니다.
0, 0, 4, 0.
하니 하트님이.
오산낙지라고? 어어. 어어.
O Sarracino, o Sarracino, bello guaglione.